우와, 뜯었다.
퉁퉁.
엄마 줘요. 이거는 어려운 거니까 엄마가 도와줄게.
이거는 좋아하는데 나.
뜯는 걸 아주 아주 좋아해?
응. 길어.
엄마 주세요. 이건 도와줄게, 엄마. 고마워. 오, 평평하게 펼친 부분에다가 붙였어? 달림은 어디다 붙여줄 거야?
여기.
어? 여기 또 달림 있는데?
응.
이거는 방금 아기 달림 붙였고,
아빠 딸림.
이건 아빠 달림이야?
응. 아빠 딸림은 뚱뚱하지.
뚱뚱이 아빠 달림은?
아기 딸림은 뚱뚱해. 아빠 딸림은
어, 같이 붙었네, 아빠 달림하고. 이거는?
엄마.
엄마 달림.